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그 오 차 이벤트 당첨되신 오버동님이 보내주신 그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노트북입니다. 이 터치패드 뭐 이런 거는 지금 다 되게 돼 있는데, 터치패드가 좀 민감도가 좀 높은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어떻게 해결이 안 되냐, 이렇게 내비두면 마우스가 흘러가는 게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흘러가도 이렇게 멈추면은 움직, 움직이진 않는데 한번 이렇게 움직이면 민감도가 좀 높아 있는 상황 같습니다. 일단은 키보드, 마우스 지금 다 정상 동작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인터넷도 이제 유선 인터넷, 유선 인터넷은 정상 동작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내장되어 있는 게 뭐 와이파이 이런 모듈들은 있지만은 이제 맥과 호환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동작하지 않습니다. 자, 일단은 지금 요 시스템을 보시면 맥북 프로로 잡혔고요. 일 점 팔 기가 아이 파이브 씨피유고 지금 메모리는 지금 십이 기가, 그래픽카드는 지금 인텔로 잡았고요. 육이공. 그 다음에 이제 시스템 레포트를 한번 보면 이제 여기 그래픽에 관련된 정보, 자, 오디오 카드에 관련된 정보, 그 다음에 이더넷, 이렇게 유선랜입니다. 유선랜에 된 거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렇게 와이파이, 이제 요 안에 있는 장치라는 거는 잡히지만은 와이파이 모듈은 실제 동작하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동작이 되는 거는 이제 뭐 블루투스 소리도 직접 보시면 소리 잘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블루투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장치를 찾고 있고요. 근데 와이파이를 쓰시려면은 이제 맥과 호환되는 모듈로 이 노트북 뜯으셔 가지고 모듈 교체를 하셔야만 가능합니다. 제가 지난번에 이제 에어드랍 그 모듈 사용하는 것처럼 똑같은 모듈을 갖다 여기다 장착하시면 되고요. 오늘은 제가 이제 한 가지 요거 그 요렇게 맥북으로 만들었을 때 이제 파이널 컷 성능이 어떻게 나오는지 저도 좀 궁금하고, 그래서 요 부분을 오늘 보여드리려고 이제 일단은 요 노트북 자체가 원래는 그래픽 카드가 두 개가 있지만은 인텔, 그러니까 그 지금 인텔 내장 그래픽하고 그다음에 지금 이건 엔비디아 카드가 달려 있는 걸로 알고 있지만은 이제 그 부분은 동작을 하지 않고 인텔 내장으로만 지금 현재 동작을 합니다. 자, 일단은 테스트를 뭐 하나를 돌려보세요. 지난번에 그러니까 가장 최근에 한 것처럼 오 분짜리 천팔십 이미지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자, 오 분짜리 영상으로 내보내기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마스터 세팅해서 지금 이육사로 이육사 내보내기로 하면은 지금 여기 얼마나 걸릴지, 내장 그래픽만 세팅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게 얼마나 걸릴지 저도 좀 궁금하고요. 시작해 보겠습니다. 그냥 뭐 document에다가 저장. 아, 이게 인텔 지피유니까 마찬가지로 내장 그래픽 지금 최고로 지금 사용하고 씨피유도 지금 최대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열 시 십 분. 자, 지금 시각이 지금 열 시 십오 분. 아까 이제 열 시 십 분에 렌더링 시작했는데 오 분짜리 영상 지금 거의 오 분 정도 걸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이제 내장 그래픽 하나만 세팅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이제 시간이 내외장 두 개 있는 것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걸리는 것 같습니다. 오 차 이벤트에 당첨되신 오보동님 아이디어패드 삼이공 모델 어, 설치 및 지금 테스트까지 해서 끝냈고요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